자, 여튼 자, 여기 보면 이런 모양인데 그러면 보세요. 얘는 어떨까요? y분의 x도 얘도 당연히 양수겠죠. 자, 볼게요. 자, 이게 참 어려운데 y 4승을 나눠볼게요. 왜 나누냐면 결국에는 치환해서 어쨌든 4차나 3차로 모양 바꾸란 얘기거든요. 그래서 y 4승 하면 얘가 이런 모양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는 1이고 그리고 y 4승으로 나누면 4a가 되는 거고 y에 x에 3이 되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y는 x는 0보다 크니까 얘를 뭐로 놓을 수 있어요? t로 놓을까요? t의 4승 빼기에 4a의 t의 3승 더하기 1 해놓고 0 되는 거 보이나요? 보이세요? 자, 그러면 얘에 해당되는 양수 a 값을 구하래요. 자, t는 치환했으니까 t는 무조건 0보다 크다 라는 범위니까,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죠. 이거 어떻게 돼요? 미분하면 12t의 3승 마이너스 12a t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12t의 제곱 묶어주고 그 다음에 얘는 t 마이너스 a가 되네요. 양수 a니까 자, 얘는 그림이 자, 여기가 0일 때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네요. 되나요? 자, 얘가 미분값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에 맞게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4차. 그러면 일단은 0 집어넣으면 1이죠. 1. 0 집어넣으면 1이요. 그럼 감소하다가 자, 볼게요. 자, 이렇게 가는데 감소하다가 다시 0을 지나고 다시 또 감소하겠죠. 맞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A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겠죠? 맞나요? 가능합니까? 그럼 여기가 얼마죠? 0일 때 0, 0 집어넣으니까 여기가 1이 되죠. 1. 자, y는 1이 됩니다. Y는 1. 됐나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성립해야 된답니다. 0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최소값이 얼마인지만 보고 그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되겠죠? 최소값. 그럼 최소값은 a 집어넣었을 때 값이니까 a 집어넣읍시다. A 집어넣으면 여기다 할게요.
얼마죠? A 집어넣으면 3a의 4승 빼기 4a의 4승 더하기 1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1 빼기 a의 4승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렇게 쓸게요. A의 4승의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A의 제곱 더하기 1, a제곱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자, 단 a는 양수죠. 일단 보세요. 얘는 양수니까 지워지고 얘는 사이값이네요. A가 뭐죠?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인데 얘가 답은 아니에요. 왜냐면 1인데 a가 뭐예요? 양수니까 a는 0보다는 커야 되겠죠. 그럼 범위가 어떻게 되죠? 아, 최대값 구하래요. 1이네요. A는 1. 그렇죠? A의 범위는 0보다 크고 1보단 작거나 같으니까 최대값은 1이죠. 됐습니까? 자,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잘 하셔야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